경제학자의 서재 삼십칠 리아콰트 아메드의 금융의 제왕. 세계를 뒤흔든 검은 목요일은 어떻게 발생했는가? 리아콰트 아메드. 케냐 출신의 미국 경제학자이자 경제 역사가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와 하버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했고 이십오 년간 전문 투자 매니저로 일했다. 현재 미국의 사회과학연구소인 브루킹스 연구소의 자문위원이며 싱크탱크인 뉴아메리카에서 활동하고 있다. 금융의 제왕은 그의 출세작으로 첫 출간된 이천구 년에 각종 서적상을 휩쓸었으며 이천십 년에는 퓰리처상 역사 부문을 수상했다. 이천십 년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 벤 버냉키 의장은 금융위기조사위원회 Financial Crisis Inquiry Commission로부터 세계 금융위기 이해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추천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이에 버냉키는 딱 한 권을 추천했다. 바로 이천구 년 출간된 리아콰트 아메드의 금융의 제왕이었다. 경제 역사를 다룬 이 책은 이천구 년 파이낸셜 타임스, 뉴욕타임스, 아마존닷컴에서 하나같이 올해의 최고 도서로 꼽은 화제작으로 이천십 년에는 퓰리처상 역사 부문까지 수상하며 역작의 반열에 올랐다. 아메드는 천구백구십구 년 타임에 실린 기사 세상을 구원할 위원회 The Committee to Save the World를 읽고 이 책을 구상하게 되었다고 한다. 해당 기사는 앨런 그린스펀 연준 의장, 클린턴 행정부의 로버트 루빈 재무장관, 로런스 서머스 재무차관 등 당시 경제관료들이 공공기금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으며 세계 경제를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간 아시아 외환 위기에 성공적으로 대응한 과정을 다룬 것이었다. 아메드는 천구백이십 년대 사 대 중앙은행의 수장들, 영란은행의 몬테규 노먼, 연준은행의 벤저민 스트롱, 독일 제국은행의 얄마르 샤흐트, 프랑스 중앙은행의 에밀 모로에 대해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풀어놓을 수 있겠다고 판단했다. 이들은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에 그린스펀처럼 현인 대접을 받았고 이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주목받았다. 하지만 이 금융의 제왕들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금융계의 재건을 책임지는 동시에 사상 최악의 경기 침체인 대공황이 일어나는 데 일조했다. 평화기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아메드가 보기엔 금본위제가 바로 그 원인이었다. 많은 사람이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 년 대침체 Great Recession의 원인으로 그린스펀의 느슨한 통화정책을 지목했다. 이때 출간된 금융의 제왕은 단숨에 시의적절한 책으로 주목받았다. 아메드는 심층적인 연구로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의 사이 기간에 펼쳐진 경제 드라마의 주연 배우들을 세세히 묘사하며 무미건조한 경제사에 그쳤을 내용의 생기와 흥미를 불어넣는다. 그럼으로써 사람들이 대표적 개인은행가를 지나치게 신봉하고 은행가가 시대착오적인 이론에 집착하면 크나큰 위험이 닥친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전달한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일까? 미개한 유물일까? 전간기의 유명한 경제인사인 몬테규 노먼은 금본위제가 세계 질서와 번영의 근간이라는 이론에 신앙에 가까울 정도로 단단한 믿음을 품었다. 금본위제를 채택한 나라는 국고에 비축된 금만큼만 화폐를 발행할 수 있었으며 이론상 모든 지폐는 실물 금으로 교환 가능했다. 금본위제하에서 정부가 돈을 찍어내 채무를 갚기란 불가능했고 금본위제는 재정규제 장치 역할을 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발발 전 세계 경제가 한껏 호황일 때는 금본위제가 무역과 성장을 촉진하며 제대로 작동하는 듯 보였다. 그러다 전쟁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교전국들은 인류의 비극을 초래한 것은 물론 이천억 달러에 달하는 돈을 차입했다. 파리 강화회의는 독일의 막대한 배상금 통지서를 떠안겼는데 독일이 전쟁 이전에 달성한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백 퍼센트에 가까웠다. 독일이 파산을 면할 방법은 통화 발행뿐이었다. 이는 참혹한 결과를 낳았다. 천구백이십삼 년 독일 화폐인 라이히스마르크는 이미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었고 물가는 며칠 간격으로 두 배씩 뛰어올랐다. 독일 중산층이 일생 동안 저축한 돈은 가치를 잃었다. 정치혁명이 프로이센 제국을 뒤집어 엎으면서 사회 질서도 무너졌다. 두려움을 느낀 중앙은행 수장들은 세계가 전쟁 이전 같은 안정성과 재정 건정성을 되찾으려면 빨리 금본위제로 돌아가야 한다고 합의했다. 하지만 전쟁 당시에 각국 중앙은행이 산더미처럼 발행한 지폐가 걸림돌이 되었다. 비축된 금의 가치와 총 통화 공급량의 균형을 바로잡을 방법은 사실상 두 가지뿐이었다. 하나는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을 줄이는 디플레이션이었고 다른 하나는 금 대비 국내 화폐의 가치를 공식적으로 떨어뜨리는 평가절하였다. 당시 영국의 재무상이던 윈스턴 처칠은 디플레이션을 선택했다. 그러나 금 비축량이 충분하지 못한 데다 지나치게 높은 파운드화 가치 때문에 국제 경쟁력이 약화된 탓에 영국 경제는 천구백이십 년대 내내 고전을 면치 못했고 금리와 실업률은 치솟았다. 반면 평가절하를 택한 프랑스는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누렸고 금 비축량과 해외 수출이 증가했다. 미국은 전쟁 자금 명목으로 몇몇 유럽 강대국에게 막대한 돈을 빌려준 덕분에 부유해지기 시작했다. 모든 나라가 금본위제로 연결된 탓에 한 나라, 예를 들어 평가절하를 단행해 영국과 독일에 실업을 수출한 것과 같은 프랑스가 승승장구하면 다른 나라가 타격을 입었다. 금본위제로의 복귀는 모든 나라의 번영 증진이 아니라 특정 국가가 다른 국가의 희생으로 잘 살게 되는 제로섬 게임을 유발하며 적대감을 부추겼다. 그럼에도 금본위제를 대놓고 공격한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했다. 케인스는 금본위제를 미개한 유물이자 미신적 숭배라고 공격했지만 금이라는 버팀목 없이도 신용창출이 가능하다고 영국 정부를 설득하지는 못했다. 아메드는 금본위제가 안정성을 보호하는 우산처럼 보였지만 결국 구속하는 존재로 판명됐다고 주장한다. 금본위제라는 패러다임은 몇 차례의 통화위기를 겪고 대공황이 일어난 후에야 마침내 힘을 잃었다.
수렁에 빠진 세계 경제. 영국은 금 비축량이 고갈될 위기에 처한 천구백삼십일 년 마침내 금본위제를 폐지했다. 영란은행의 평판은 떨어졌으나 폐지 몇 달 만에 파운드화 가치가 삼십 퍼센트나 하락함에 따라 영국이 교역 경쟁에서 우위를 되찾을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생겨났다. 캐나다, 인도, 북유럽 등 다른 여러 나라의 화폐 가치도 하락했다. 아메드에 따르면 천구백삼십일 년은 세계 각국의 극심한 경기 침체가 대공황으로 전환된 해였다. 금본위제를 고수하면서 발생한 문제 때문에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예금 대량 인출 사태가 일어났으며 디플레이션 심리 때문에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는 악순환이 생겼다. 천구백삼십이 년 미국에서는 투자가 절반으로 급감했고 공업 생산량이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 물가는 십 퍼센트 하락했으나 실업률은 이십 퍼센트를 찍었다. 주식시장은 사십일 포인트로 바닥을 쳤다. 이는 천구백이십구 년 기록한 고점에 비해 구십 퍼센트나 급락한 수준이었다. 과거에도 이런 일이 있었냐는 기자의 질문에 케인스는 그럼요, 암흑기로 불리는 중세가 사백 년이나 계속되었죠라고 답했다. 천구백삼십삼 년 초 프랭클린 루스벨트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뉴욕타임스는 워싱턴이 전쟁 기간 동안 포위된 수도 같다고 보도했다. 스물여덟 개 주가 은행 시스템을 폐쇄했다. 이미 전에 전체 은행의 이십오 퍼센트가 문을 닫은 상황이었다. 급격한 집값 하락에 따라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국민 중 절반이 대출을 상환하지 못하고 파산했다. 문을 닫지 않은 제철소는 생산 설비의 십이 퍼센트만 가동했다. 자동차 공장의 일일 생산 대수도 이만 대에서 이천 대로 급감했다. 아메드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의 일억 이천만 국민 가운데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렇다 할 소득원이 없는 국민이 삼천사백만 명에 이르렀다고 전한다. 카를 마르크스는 호황과 불황의 순환이 갈수록 극심해짐에 따라 자본주의가 반드시 무너지리라 예언했는데 당시 상황을 보면 그 예언이 적중한 것만 같았다. 권위를 내던지고 번영을 얻은 미국. 루스벨트의 첫 조치 가운데 하나는 닷새 동안 미국 전역의 은행 폐쇄를 선언하고 금 수출을 전부 중단한 것이었다. 그의 긴급은행법 Emergency Banking Act 덕분에 지급 능력이 있는 은행은 점차 영업을 재개할 수 있었고 연준이 공급한 준비금을 예치금으로 보유할 수 있었다. 게다가 해당 법의 제정과 더불어 달러는 더 이상 정해진 분량의 금으로 뒷받침받을 필요가 없어졌다. 다양한 자산을 달러로 교환하는 일이 가능해졌다. 루스벨트가 개혁 조치를 시행하자 은행에 대한 믿음이 단번에 뛰어올랐다. 사람들은 침대 매트리스 밑에 보관하던 현금을 다시 은행에 넣었고 주식시장은 반등했다. 루스벨트는 케인스식 부양책에 착수했다. 그는 경제학자 및 금융업자의 조언과는 반대로 경기 회복의 해결책이 물가 상승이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금본위제를 한시적으로 중단하기 위한 농업조정법 Agricultural Adjustments Act의 개정을 받아들였다. 그 결과 금의 뒷받침 없이 삼십억 달러를 발행하고 금 대비 달러화 가치를 오십 퍼센트까지 인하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
아메드는 금본위제라는 죽은 손과의 결별이 경제 부흥의 비결이었다고 분석한다. 영국, 미국, 프랑스도 각각 천구백삼십일 년, 천구백삼십삼 년, 천구백삼십오 년 금본위제를 폐지했고 초인플레이션의 여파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독일도 금본위제를 폐지해 경제를 다시 자기 궤도에 올려놓았다. 연합국은 독일로부터 모든 배상금을 받아내겠다는 계획을 사실상 포기하고 처음 정한 삼백이십억 달러가 아닌 사십억 달러 정도만 받았다. 독일 경제는 상당 부분 재무장 덕분에 급속도로 성장했다. 그러나 금본위제가 아무런 장점이 없다 해도 이를 대체할 제도가 있었을까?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케인스는 강력하지만 강제성 없는 규칙을 바탕으로 한 제도를 창안했다. 각국이 자국 통화를 미국 달러화에 고정화돼 변동 가능한 환율을 적용하는 제도였다. 아메드에 따르면 그 목적은 독일과 영국이 지속 가능하지 못한 화폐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 금리를 큰 폭으로 인상하고 대량 실업을 낳아야만 했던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방식의 강제적인 정책을 다시는 시행하지 않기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 신규 제도는 각국에 다시 어느 정도의 통제권을 주되 국제무역을 활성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오늘날의 금본위제는 무엇일까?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당시에는 아무도 금본위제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 후버, 처칠, 레닌, 무솔리니 등 모두가 금본위제를 신봉했기 때문이다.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금본위제는 각국의 경제를 세계로 잇는 유일한 수단으로서 간주되었다. 그러나 아메드는 고전파 경제학자들이 금본위제의 가장 강력한 상징으로서 사랑에 마지 않던 자율통제 시장이 기대처럼 번영과 평화의 토대가 되기는커녕 각국을 붕괴 위기로 몰아가고 자유주의에서 전체주의로의 무시무시한 전환을 불러일으켰다고 설명한다. 히틀러의 출현이 대표적이다. 아메드는 제일 차 세계대전 후 연합국이 독일에 막대한 국가 채무 상환을 강요한 것이 역효과를 낳았다며 재정적으로 타당해 보이는 조치가 정치적으로는 매우 어리석은 조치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언급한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금본위제는 무엇일까? 조지프 스티글리츠는 그의 저서 유로에서 유로화가 국가 재정을 구속하는 장치로 작용해 유럽 각국의 경제를 파탄냈다고 주장한다. 유로화가 유로존에 가입하려는 나라에는 특권의 상징이자 유로존을 이탈하려는 나라에는 재난의 상징이 되었다는 것이다. 다가올 미래 비트코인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상으로 리아콰트 아메드의 금융의 제왕이었습니다.